반갑습니다. 센스쟁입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정말 정말 인기가 많은 향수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바이레도라는 향수 브랜드의 뭔가 입문향수격인 느낌? 음, 그만큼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고 쓰시고 있는 만큼 인지도도 상당히 높은 향수죠. 아, 그래서 오늘 이야기할 향수는요, 바로 바이레도 브랜드의 블랑쉬입니다. 자, 블랑쉬. 음, 두괄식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요, 사실 전 개인적으로 손이 잘 안 가는 향수이긴 합니다. 어, 뭔가 향이 별로라기보다는요, 제 스타일이 좀 안 맞는 느낌도 있고요, 약간 향 자체가 좀 심심한 느낌이 좀 있다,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등등등 사실 이유야 더 많지만요, 이건 전적으로 제 생각일 뿐이고, 자, 심플한 구조의 비누향, laundry 향을 찾으신다면 쓰기 좋은 향수라는 거에는 어, 이견이 없습니다. 자, 블랑쉬 이 향수는 말이죠, 이름에서부터 뭔가 느껴지죠. 어, 컬러가 화이트, 흰색을 말하고 있습니다. 화이트 하면 이제 뭐 순백색, 순수, 퓨어, 클린 뭐 이런 단어들을 연상케 하는데, 이 느낌을요, 이 블랑쉬 향수는 알데하이드 노트와 머스크 노트를 통해서 잘 표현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향수 같은 경우는 딱 뿌리는 순간 아, 이 집 빨래 좀 하네, 약간 이런 느낌? 음, 그리고 좀 뭔가 이십만 원짜리 세탁세제 flex 느낌? <laughs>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깨끗한 느낌 덕분에 어, 호감으로 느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아, 울렁이는데, 아, 좀 인위적인데 라고 느끼는 분들도 꽤 계실 거예요. 자, 블랑쉬 이 향수는 말이죠, 처음부터 끝까지 쭉 끌고 가고 있는 키포인트 노트가 있어요. 바로 알데하이드 노트 때문인데요. top note에는 알데하이드, pink pepper, white rose가 쓰였는데 알데하이드 노트가 정말 정말 강하게 올라옵니다. 자, 이 알데하이드 노트들은요, 살냄새부터 과일 냄새까지 정말 조향할 때 두루두루 많이 쓰이거든요. 어, 제가 향기 연구소를 통해서 알데하이드 노트를 쭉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요. 자, 특히 블랑쉬에는요, cyclamen 알데하이드 노트가 정말 정말 강하게 느껴집니다. 가격도 저렴하고요, 확산성도 정말 좋고요, 뭔가 모던하고 깔끔한 뉘앙스를 가져다 주기 때문에 비누향, 코튼향, 린넨향 이런 거는요, 거의 다 이쪽 계열 향수 쓰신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만큼 좀 카피도 좀 쉽고요, 상당히 좀 단순한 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향만 놓고 봤을 때, 어, 향만 놓고 봤을 때 한 이십만 원 정도 하니까 아, 좀 비싸네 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게 사실이긴 합니다. 자, 그만큼 대체제도 좀 많고요, 향수 중에서 좀 재미없게 느끼는 향수이기도 합니다. 제가 그래서요, 어, 블랑쉬 카피 향수를요 한 일곱 가지니까 네이버에서 검색해서 쭉 다 샀거든요. 좀 돈 아까웠어. <laughs> 자, 그런데 그 중에서 제가 네 개만 뽑아가지고요, 진품 블랑쉬랑 블라인드 테스트하는 영상도 제가 이미 찍어 놨습니다. 자, 조만간 올려볼게요. 음, 그리고 이제 미들 노트로 넘어가면 말이죠, 네롤리, 피오니, 바이올렛이 쓰였어요. 자, 앞서 말한 cyclamen 알데하이드와 알데하이드 씨텐이 플로럴 계열과 상당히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어떤 꽃이라고 특정 짓기보다는요, 제 기준에서는 약간 버블버블 거리는 그런 비누향의 꽃들을 가미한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뭐 꽃비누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어, 초반에 훅 치고 들어오는 이 알데하이드감이 어, 강해가지고 뒤에는 약간 약하게 느껴질 수도 있긴 하지만 자세히 딱 맡아보시면요, 뿌린 곳에서 어, 꽃이 피는 느낌이 확실히 있어요. 음, 여리여리하고 살짝 달콤한 느낌으로 꽃향이 느껴지는데 전 개인적으로 이 부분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또 이 향수가 은근히 top, middle, base note 전개 서사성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어, 베이스 노트로 전개가 될수록 musky한 바이브가 어, 피부에 싹 남아있는데 블랑쉬를 느낄 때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이 베이스 노트 부분을 좋아합니다. soapy한 느낌이 좀 날아가고 어, 피부에 내려앉은 그 머스크가 정말 매력적이에요. 베이스 노트에는 우디 노트, 머스크, sandalwood가 쓰였다고 나와 있는데 이 중에 무세논이라는 상당히 좀 고급 머스크 향료가 느껴지거든요. 피부에서 오롯이 그 무세논이 느껴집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정말 좋아하는 향료이기도 하고 이 블랑쉬의 그 이쁜 향의 마무리를 정말 이 무세논이라는 고급 향료가 잘 지어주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본인의 살냄새와 섞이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블랑쉬 이거 혹시 뿌려보시면요, 잔향까지 한 네 시간, 여섯 시간 뒤에 이 머스크 향료의 그 고급짐을 한번 느껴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지속력, 발향력에 대해서는요, 저는 상당히 여러 번 체크를 많이 하는 편인데 팔에 뿌렸을 때는 평균 한 여섯 시간 정도? 어, 목에 뿌렸을 때 한 네 시간 정도 느껴지네요. 자, 물론 옷에 뿌리면 한 두어 시간 더 오래 가는 느낌입니다. 하지만 이 잔향 부분이 내 살냄새와 섞여야 좋기 때문에 저는 좀 살에 뿌리고 느껴보시는 걸, 어, 추천드리고 싶어요. 어, 발향력은요, 초반 발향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 알데하이드 노트가 확산성이 너무 좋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비누스러움이 코를 자주 스쳐 지나가긴 하는데 초반에만 좀 좋고 전체적으로는 한 보통 정도의 확산력이다. 어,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나라에서 유독 유독 인기가 많은 이 바이레도의 블랑쉬 향수입니다. 음, 비누향, 세탁형을 좋아하신다면요, 꽤 괜찮은 선택지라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상대적으로 조금 비싸다 그러면은 저렴한 비누 향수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하게 써보시고 피부에 착용해보시고, 어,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제가 말씀드린 이 베이스 노트의 포인트 잘 느껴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상 쌤 스쟁이었습니다.